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너무 예뻐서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그렇게 좋은 또 응원의 채팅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진짜 목소리 좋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네.
그러네요. 이분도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네네.
네. 어떤 노래 한번 해 보시려고 연결해 주실까요?
아, 오늘 그 아버지의 인생 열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네.
피망가요 곡인데. 네, 좋습니다. 네.
자, 이거 우리 피망가요의 총감독님이신 김재창 작사신데, 그리고 제가 작곡을 하고, 자,
맞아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잘 가라는 말 대신, 건강하란 말 대신, 헛기침만 하시던 아버지. 철길 따라 무정한 세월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네, 여기까지 일단
고야.
음.
들었습니다. 오, 목소리 힘있고 음색도 아주 기가 막히게 좋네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살짝 긴장하셨나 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목소리 끝이 다다닥
<laughs>
네, 지금은
떨리는데.
네.
살짝 떨리고 있어서.
음.
네.
네, 근데 우리도 알고 보면은 자, 좋은 사람들이니까.
네.
네.
<laughs>
해치지 않아요.
아, 네.
네,
<laughs> 음.
네.
해치지 않을 테니까 우리 좀 정답게 좀 친해 봅시다.
네.
그래요. 자, 목소리가 일단 카랑카랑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매력이다. 전부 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음.
김종분님 같은 경우는 아이고 긴장하고 계신가 보다.
긴장하지 않기
아, 네.
긴장하지 않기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되는데.
자, 그러면 잘 가라는 시작.
네. 잘 가라는 말 대신, 건강하란 말 대신.
네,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발성을 하시는 걸 보니까 성대에 아주 음성이 짝짝 붙어가지고 너무 좋은 그런 발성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히려 전화 주신 분은 지금 뭐냐면 조금 부드럽게 하는 게 더
아, 네.
네, 맞아요.
좋을 것 같으니까
아, 네.
네.
성대에서 소리를 한 10% 정도만 조금 멀어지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잘 가라는 말 대신 여기에서 잘 이렇게 살짝
음,
입 있잖아. 입 모양을 가운데로 살짝 오므릴게요. 그냥 너무 입 모양을 옆으로 펼치지 말고 잘 가라는 말 부드럽게 시작.
네. 잘 가라는 말 대신.
훨씬 이제 많이 좋아졌겠죠, 그죠?
훨씬 좋고요. 네.
지금 어떠세요?
네. 아, 편합니다.
음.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음에서 말 대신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을 줘버리게 되면은, 네, 요게 자칫 잘못 들리게 되면은 두성으로 날아가는 그런 이제 그 느낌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음, 네.
그다음에 또 얼핏 또 잘못 들으면은 저기 북한의 주체창법이 그냥 돼버리는 그런 수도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요것들을 우리가 방지하려 그러면은 성대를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좋아. 말 대신 하는 게 신, 이게 너무 바이브레이션이 조밀하게 들어있어 그래.
음,
신
신.
이게 아니라 신 천천한, 예, 느린 바이브레이션을,
네. 천천히. 천천하지만 탄탄한.
예, 이게 이제 한번 바꿔볼게요.
네.
네, 요게 뭐냐면은 이 성악을 전공을 했던 그런 분들이 또 보통 이런 바이브레이션을 많이 하거든요.
네. 아, 제가 성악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가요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아, 네네.
자, 시작.
잘 가라는 말 대신.
오케이. 지금은 뺐죠, 그죠?
네.
자, 이제 신자를 조금 끌고서 올라가는 슬로우로 처리하는데 말 대신 이렇게 한번 슬쩍 파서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음, 잘 가라는 말 대신.
아니, 말 대신
시인, 시인.
아,
네.
신 이렇게.
잘 가라는 말 대신.
오, 잘하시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건강하란,
건강하란 말 대신.
네, 건강하란 중간에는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을 넣으면은 손해를 보죠.
네.
그냥 건강하란 말만 할게요.
아, 건강하란
그 다음에 말, 요거 말, 요거는 반 꺾는 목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말 대신.
네, 위에서부터 밑으로 말 흘러내리는 것을 배를 두 번 톡 쳐서 말 대, 말 대신 이렇게
네.
대신
되게.
건강하란 말 대신.
건강하란, 여기도 건강하란 말 대 계속 바이브레이션을 주거든요. 여기는 바이브레이션 안 주기.
네. 음,
건강하란 말 대신 이렇게
건강하란 말 대신.
말 대
대, 대.
말 대신.
대신. 오케이, 오케이, 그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다다다.
헛기침만 하시던 아버지.
알을 바로 올라가게 되면은 좀 깜짝 놀라죠. 하시던 하고 끌고 올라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헛기침만 하시던,
하시던 아버지,
하시던
하시던, 헛기침만 하시던 아버지. <laughs>
하시던 아를 아를 꺾었습니다.
하시던 아버지.
아버지
헛기침만 하시던 아버지.
하시던. 오, 좋아 좋아. 자, 지자도 지 너무 이렇게 조밀하게 하지 마.
지.
지 이렇게 하려면은 이게 명치 어디인지 아시죠?
네.
명치 있는데 손을 한번 올려보세요.
네.
네, 그리고 아버지 이게 저절로 아마 이렇게 풀려버릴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힘을 살짝 줘가지고 아버지 배를 이렇게 붙여보세요.
아버지.
네, 그렇게 이제 막아주면은 네, 그 끝이 날아가는 거는 성악식이거나 아니면은 그게 이제 조금 그 아버지까지는 좋은데 아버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저기 평양 창법이 돼버려요.
네. 음,
<laughs> 네,
네.
음.
그러니까 주체 창법이 되면 안 되니까. 네, 자, 그다음에 아버지
네.
이
다음에
철길 따라 무정한 세월이.
네, 무정한 이 바이브레이션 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무정한 세월이 그냥 가는 게 좋을까요?
유명한 세월이.
그냥 가는 게 좀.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본인의 습관인데 그 습관을 이제 오랫동안 간직해 왔으니까 오늘부로 아, 가요를 할 때만큼은 이거를 빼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마음을 바꿔주시면 돼요.
네. 음, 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지금 목소리가 워낙 예뻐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무정한 세월이.
무정한 세월이.
어이, 잘하시네.
그렇죠.
그렇지. 방금 어땠어요?
편했습니다.
편한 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깔딱 넘어갈 뻔했는데.
아, <laughs>
맞아요. 이거 완전 대중가요 잘 부르시는 딱 그 톤으로 지금 잘
<laughs>
아,
부르셨어요.
오, 너무 거의
감사합니다.
응.
김용임 정도쯤 되는 수준이었어요, 방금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칙칙.
<laughs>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네, 좋습니다. 아, 그 발음이 강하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전화 주신 분은 뭐냐면은 발음을 너무 잘해가지고 오히려 조금 부드럽게 해야 될 정도로 그렇게 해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이렇게 가거든요.
네. 아,
그래서 요 발음을 조금만 스피드를 달 이게 아니라 달려
네네.
달려만.
이렇게 줄일게요.
아, 네, 네.
거꾸로 우리가 지금까지 스피드를 빠르게 하라고 맨날 가르치지 이렇게 줄이라고 한 건 오늘 처음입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아,
이분 스포츠카라 가지고 좀 뒤에서 잡아 당겨야 돼. 천천히 가라고.
네, 완전히 그냥 발음이 정광석화예요.
네.
네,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이렇게 부드럽게 시작.
네. 달려만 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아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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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하니까 좀 뭐가 어때요?
네네. 좀 덜 센 느낌입니다.
그렇죠.
네네.
달려만 간다만.
그러니까 너무 발음을 정확하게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정확한 것도 정확한 거지만은 너무 딱딱 갖다 때리듯이 한다는
네.
네.
거예요.
아,
달려만 요런 느낌으로.
달려 막 이렇게 이렇게 너무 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달려만 요 정도로 해.
예,
음.
이렇게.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분은 거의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 4,300만 지금 국민 중에서 네, 이렇게 발음을 정확하게 너무 정확하게 하다 보니까 세기가 발음의
음. 음.
아,
스피드는 그 노래의 세기 강도를 결정한다 그랬거든요.
네네.
그 너무 발음이 빨라가지고 오히려 네, 너무 우리가 지금 줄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하는 분은 4,300만 국민 중에서 네, 4,299만 9,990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아, <laughs> 아유,
<laughs>
음.
네.
네, 나도 그렇게는 안 됩니다. <laughs> 자, 달려만 간다.
<laughs> 달려만 간다.
네, 그 다음에
고향집 봉선화가 곱게 물들고
네, 좋습니다. 여기 자, 고향집 요거를 입을 약간 공간을 줄게요. 고향집 이렇게.
고향집 봉선화가 곱게 물들고
그렇지. 네. 예, 발음은 계속 부드럽게 또.
감자밭 감자밭 꽃향기가 휘도는 이 밤 등 굽은 아버지 서름.
네. 자, 여기도 이제 덩구번 이제 이렇게 발음이 나가거든요.
네.
네네.
이래 덩구번 아버지 서름 이렇게 발음을 부드럽게.
등 굽은 아버지 서름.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노래가 좀 보면은 이제 등 끌고 올라가고 굽은 아버지 서름 이렇게 노래가 조금 곡선을 좀 많이 이렇게 그 구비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전화 주신 분은 그 주로 이게 덩 9번 바로 이렇게 갖다 때린단 말이죠.
네. 네.
네, 같은 슬러를 주시더라도
네네.
네,
네.
밑에서 충분히 낮은 위치에서 등 올라가셔야 되는데 거의 그 목표 지점 바로 밑에서 등,
네,
아,
등 이렇게 하죠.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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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차이가 있죠.
네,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laughs> 뭐냐면 대신에 이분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이제 계시긴 합니다만 이분을 평양에 갖다 놓으면은 아마 지금 내가 모르긴 해더라도 이게 뭐냐, 주체창법이 뭐냐 하면은 그 꾸미거나 왜곡시키면은 이거는 수령 그 영도 위대한 그 영도자를 지금 그 능욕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절대 못하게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이 창법은 완전히 그냥 평양에 가면은 최고의 창법이야.
바로 그냥 네, 국민 가수 되는 건가요?
네, 바로 그냥 국민 가수 정도가 아니라 인민 배우를 넘어가지고 바로 그냥 문화상으로 그냥 바로 올라간 그런, 예, <laughs> 장관으로 올라가야 될 뿐입니다.
음. 네.
<laughs> 자, 그래서 너무 그런 식으로 딱딱 그냥 이렇게 그 꽂아 넣어버리면 안 되니까 덩구번 이렇게 부드럽게 등 시작.
등 아버지 서름.
좋았어. 그 중간중간에 굽은 아버지 서름 바이브레이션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바이브레이션이 들어가는데요. 네.
이거 다 빼야 돼요.
네.
등 굽은 아버지 서름 이래야 깨끗해지거든요.
등 굽은 아버지 서름
옳지. 그렇게 하고 지오 꺾는 거는 해주고요. 그 다음에 따라다다당.
문풍지에 울고 가는데
네, 지금 노래는 잘하는 겁니다. 노래 굉장히 잘하는데 이 바이브레이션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이렇게 흐트러져서 그래요.
네. 음.
문풍지에, 네, 이렇게 문풍지에 이게 아니라 문풍지에 이렇게.
문풍지에 울고 가는데.
오, 잘하시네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바이브레이션을 뺐다가 넣었다가 이거는 지금 자유자재로 다 하는 거죠.
네.
음.
오, 잘하고 있어. 그 노래 중간에 있잖아요.
네.
노래가 진행될 때는 가능한 대로 바이브레이션을 다 뺍니다.
나, 네.
네, 그 다음에
오늘 밤도 무정한 세월은
옳지. 요거를 오늘 밤도 무정한 세월은 이거보다는 그냥 힘을 다 빼고 오늘 밤도 무정한 세월은 이렇게 부드럽게 시작.
오늘 밤도 무정한 세월은
네, 또 여기 또 잠깐만 칙칙 하거나 하기 전에 무정한 세월은 바로 가면 또 이게 주체창법이잖아.
칙칙. 네.
네, 무정한 세월은 이렇게 올라가야 되죠.
아, 오늘 밤도 무정한 세월은
그렇죠.
그렇지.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오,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오, 달자는 대중가요였는데요.
네네, 이제는 오, 달려만 간다.
달려 잘하셨어요. 네.
지금 잠깐 만약에 아까처럼 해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이렇게 했을 거거든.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이렇게.
네네. <laughs>
<laughs>
네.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네.
부드럽죠?
아, 네.
네, 한 번 더 앵콜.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하셨습니다.
나이스.
금방금방 흡수하시네요. 네, 진짜로.
네. 자, 그래요. 이렇게 이제 바꿔보니까 무엇을 오늘 느끼셨는지요?
일단 노래를 부를 때 좀 발음할 때 좀 많이 좀 힘을 빼고
네.
좀 부드럽게 노래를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 노래를 너무 잘하세요.
네.
그리고 너무 잘해서 오히려 탈이 되는.
아, 네.
그래서 지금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발음도 조금 더 부드럽게, 네, 그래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성대에서 한 10% 정도쯤 이 소리를 좀 떨어뜨려서 하면은 더 부드러워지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발음도 혀끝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 있으니까, 네, 혀끝에 힘을 네, 보들보들하게, 네, 아침에 식초를 그냥 한 숟갈씩 드시든지.
네네. 네. 아, 네.
<laughs>
아니 혹시 식초를 드시면은 혀가 부드러워지나요?
<laughs> 알겠어요.
아, 식초를 먹으면은 부드러워진다고 옛날에 어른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아, 근데 이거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말이니까 또 그걸 믿고 또 하시고 그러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말이 그렇다 이겁니다.
네.
<laughs> 자, 혀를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렇게 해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노래 너무너무 잘 들었고 좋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네. 아, 목소리 참 이뻤어요. 그죠?
네.
아, 근데 이게 이제 창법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습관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발음도 습관이고, 그 다음에 발성도 습관이고, 감정 내는 것도 기교 내는 것도 전부 다 습관이라서, 네, 그래서 습관을
네.